나는 지귀연하고 조희대
조희대.
음.
대법원장에 대한 국정조사는 일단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뭡니까 이거 지금?
뭐 사법개혁 올해 안에까지 다 마무리할 건데 뭐 구체적으로 이것도 다 국민들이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네. 어. 네.
대법관 14명 증언해야 된다.
음.
예.
그렇습니다.
30명 안도 있고 50명 안도 있고 100명 안도 있습니다.
네.
그러면 가장 적절하게 지금 단계에서 순차적으로 밟아갈 것인지 우리 주인 되는 주권자들의 의견도 좀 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하지만 대법관을 증액해야 된다는 것은 피할 수 없는 국민적 요구다.
네.
예.
그다음에 대법관 임명 철저하게 대법원장이 다 하지 않습니까?
네.
그 인사권 이거 삼권 분립 민주주의의 기초인데 주권자의 허락 없고 권한 위임 없이 하는 게 바람직한지 이런 부분들로 법조인들의 이야기도 좀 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지. 네. 그렇습니다.
이 부분이 있고요. 국민 참여 재판 이것도 좀 더 넓혀야 됩니다.
네, 맞아요.
아, 야, 우리 영희 씨.
진짜 맞아요.
국민 참여 재판 더
어.
국민참여재판 꼭 해야 돼요.
넓혀야 돼요.
예.
예.
그다음에 또 그거 있지 않습니까? 나는 재판관들 그 자리 좀 낮췄으면 좋겠어요.
아.
이렇게 우러러 봐야 되지 않습니까?
아, 맞아요.
법대.
예,
네.
예.
법대 그것도 우리 국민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내릴 필요가 있다.
음. 네.
예.
아.
이 사법부의 가장 정점인데 국가적인 중요한 사건들에 대해서는 헌법재판소가 우여곡절이 있기는 했지만 결국은 국민들이 원하는 눈높이에 맞는 판결들이 있었는데 조희대 대법원은
네. 음.
아.
아, 이건 아니야.
이번에 거의 사법 쿠데타
네.
이건
아니었습니까?
예.
아니야.
지귀연 문제 아니었습니까?
네.
그래서 일단은 사법개혁은 지체 없이 진행은 되는데 이러한 국민 수렴이라든가 이 절차가 필요해서 일단은 나는 지귀연하고
네. 아. 네.
조희대.
조희대 대법원장에 대한 국정조사는 일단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아, 뭡니까 이거 지금?
<laughs> 그거는 국민 눈높이에 맞는 거기 때문에요.
아, 국민 눈높이로 가야
네,
아, 지귀연 조희대.
됩니다.
사실 헌법재판소도 중간에 한번 흔들렸던 이유가 우리 이재명 대통령님하고 저하고는 반드시 마은혁을 임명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네.
맞아요.
근데 끝까지 최상목하고 한덕수는 그걸 피하지 않았습니까?
음. 네.
한덕수는 탄핵까지 했는데도 말을 안 들었고
네.
예.
최상목은 끝까지 버티다가 도망갔죠.
네.
지귀연이 윤석열 대통령을 탈옥시킴으로 인해서
예.
그렇습니다.
갑자기 헌법재판관 중에 보수재판관 몇 사람이 흔들린 거 아닙니까? 근데 우리는 8명이면 극단적으로 봤을 때 5대3 갈 수 있다고 예견했습니다.
아. 네.
만약에 6대3이라면 포기하고 9대0이 빠르게 결정이 될 텐데 8명이라면 5대3으로 될 가능성이 있지 않습니까?
음. 네.
네.
고민하고 있을 그때 지귀연 판사가 대통령을 윤석열을 탈옥시키지 않았습니까?
예.
맞습니다.
갑자기 9대0 될 게 8대0으로 7대1로 가다가 5대3 될지 모른다.
음. 네. 아.
그래가지고 그때 우리
좀 불안했죠, 진짜.
민주당에서
그 헌법재판소장
아.
최재천 의원이랑.
예, 소장 우리 대행께서 그것 때문에 문형배 소장께서
문형배.
문형배.
예.
의사결정을 뒤로 미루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9명 아니라 8명으로 판결하는 것도 위헌적 요소인데 그중에 5대3이면 5명이 찬성했는데 3명이
아.
음.
반대한 것 때문에 6명을 못 만들어서 만약에 윤석열이 복귀한다면 얼마나 많은 우리 국민들이 피를 흘리겠어요.
아유.
아.
아.
거기에 가장 결정적으로 용기를 줘가지고 그게 바로 윤석열 탈옥입니다. 그 사건
예.
그렇습니다.
때문에 이게 3월 말까지 질질 끌지 않았습니까?
네.